수업을 하겠지만 <laughs> 이들은 좀 편하게 봅시다. 일 번 논제부터 한번 봅시다. 다음을 요약하시오. 자본주의 사회의 시장 경제 체제에서 개인은 자유롭게 경쟁한다 라고 썼네. 오케이. 계속 읽어봅시다. 자유로운 경쟁 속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자신의 몫이 달라지고, 당연하지. 자본주의 사회 그거잖아. 열심히 할수록 돈을 많이 받는다 이거잖아. 그래서 효율, 이를 위해, 즉 자신의 몫을 더 받기 위해 더 효율적으로 결과를 내려고 하기 때문에 창의성과 생산성이 그만큼 증가한다. 어, 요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자본주의 시장 경제. 자, 일단 넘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왜 이렇게 썼냐면, 사실 이건 잘 모르는 건데 사람들이 자본주의랑 시장경제랑 같은 단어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시장경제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사실은 자본주의 자본주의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그 마르크스의 자본론을 읽어보면 그 양반이 처음에 자본주의라는 단어를 써. 카피탈리스무스라고 독일어로 써. 근데 이제 그게 너무 공산주의자들의 표현이다 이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좀 그 표현을 대체하기 위한 그 우리나라 경제인들이 찾은 게 시장경제라는 표현이야. 시장경제 체제라는. 그 사실 저 둘은 아예 같은 뜻이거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자본주의 시장경제 이렇게 써버리지. 그치? 그래서 너네는 혹시나 그걸 안다면, 혹 뭐 오늘 알게 됐으니까 앞으로 그냥 자본주의라고만 쓰든가 시장경제라고만 써도 돼. 근데 뭐 교수님들 대부분 이게 같은 단어인 걸 잘 몰라. 그래서 뭐 합쳐 써도 큰 문제 없다. 어쨌든 자본주의 시장경제에서 경쟁하는데 이 경쟁으로 인해서 뭐 창의, 아이고, 창의성과 생산성이 증대한다. 그래서 증가하면서 이렇듯 자유경쟁에 따라 창의성과 생산성이 증가하면서 전체적인 생활 수준이 향상되었다 라고 하네요. 그러나 사회 구성원 간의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는 문제점이 발생하였다. 오케이. 그러나 나왔으니까 우리는 아 뒤에 이 뒤에 뭔가 중요한 얘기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지. 그래서 이 자본주의 시장형 체제의 경쟁으로 인해서 또 뭐가 발생했냐면 불공정이 발생했다. 불공정.
예를 들어 아, 아, 불평등이 심화되는 문제점이 발생하였다. 한편 개인의 노력이나 책임 이외의 요소로 인하여 소득이 결정됨으로써 불공정의 문제가 발생한 경우도 있다. 불공정, 불평등이 발생하기도 했대. 오케이. 자, 예를 들어 물려받은 재산이 많아 그 재산으로 물건을 많이 생산하여. 뭐야? 금수저인 사람, 그치? 돈 많은 양반은 원래 돈이 많으니까 많이 마- 만들어서 팔 수 있고 재산이 적어 물건을 조금 생산하여 판매한 경우를 비교해보면 소위 우리말로 흙수저. 같은 노력을 기울였다 하더라도 그래서 둘 다 노력은 똑같이 했겠지. 그렇지만 처음에 금수저였던 놈이 돈이 돈 번다고 하지. 가져가는 것도 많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건 예를 들어라고, 그러니까 사례라고 예시를 제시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새롭게 얻게 되는 정보가 있니? 결국 원래 소득이 많았던 놈이 더 많이 벌게 된다. 어떤 불공평, 아니, 불공정, 불평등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새로운 정보를 주지 않고 있네. 그냥 저거 똑같은 거네. 그럼 우리 요약 안 할 거야. 그치? 자, 이 경우 자유경쟁에 의한 소득분배가 공정하다고 할 수만은 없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대한 경쟁이 공정하다고 할 수만은 없다. 똑같은 얘기 한 거네. 그치? 자, 그 다음 문장 봅시다. 이러한 분배의 불평등과 불공정은, 불공정과 불평등은 똑같은 거지 뭐. 이것은 빈익빈 부익부를 낳게 되고, 음, 선생님 빈익빈 부익부를 그냥 이렇게만 쓸게. 오케이? 다만 그것도 생각을 해봐. 야, 빈익빈 부익부가 뭐야? 그지는 더 그지되고 부자는 더 부자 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빈익빈 부익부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유사한 말로 뭐가 있겠다? 양극화가 심화됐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그치? 아니면 소득 격차가 심해졌다. 혹은 빈부격차가 심해졌다. 이런 식일 수도 있겠지. 이것은 지금 뭐 한 거야? 자기 표현한 거지. 그치? 선생님은 빈익빈 부익부라는 여섯 글자 쓰기가 너무 귀찮아서 양극화 혹은 소득격차 이런 식으로 써줄 거야. 오케이? 자기 표현한 거야. 이렇게 벌어진 차이는, 차이는 개인의 힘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장벽이 될 수 있다. 한편으로는 on one side, 아까 선생님이 말했지. 한편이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지금 뭐 전환으로 쓰인 게 아닌 거야. 한편으로는 소득이 많아 누리고 싶은 것을 마음껏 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금수저가 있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누려야 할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도 생겨나면서, 즉 양극화가 심해지면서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지면서 사회에는 상대적 박탈감으로 인한 분열과 갈등이 생긴다. 빈익빈 부익부가 심해지면서 뭐가 발생한다? 상대적 박탈감으로 인한 뭐가 생긴다? 분열과 갈등이 생긴대. 자, 그러면 요 분열과 갈등이랑 비슷한 단어? 그냥 뭐 글쎄 대립, 사회의 대립, 구성원 간의 대립 이런 걸로 써줄 수 있겠네. 어쨌든 선생님은 자기 표현한 거고 쭉 보면 되는 거야. 오케이. 분열과 갈등이 생긴다. 따라서 오케이. 뭔가 결론적인 얘기를 내려놔 보다. 이 문단의 결론인 것 같아. 이러한 문제들, 어떤 문제? 불평등, 불공정으로 인해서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상대적 박탈감이 생기면서 대립이 심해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다? 분배 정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분배 정의가 필요하다. 자, 이거 선생님이 쓰는 한자가 필요할 요자인데 그냥 필요하다 선생님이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 쓰는 거야. 앞으로 선생님 종종 쓸 거야. 오케이? needed 그 뜻이야. 분배 정의가 필요하다. 실현해야 한다. 오케이. 그 다음 문단 가자. 경제적 불평등으로 인한 사회의 분열과 박탈감. 뭐 분열, 각들 대립과 박탈감. 요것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아까는 뭐라 그랬어? 분배 정의가 필요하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국가의 개입이 어느 정도 요구된대. 그러니까 이 분배 정의는 그냥 분배 정의가 아니라 국가가 개입하는 분배 정의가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봅시다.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개인은 모두 인간답게 살 권리를 지니며 현대국가는 이러한 권리를 보장하고 분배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 또 하고 있는 거네. 인간으로서 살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빈부격차가 발생하고 이거를 방해하고자, 그러니까 방해하고자, 막고자, 해결하고자 국가가 개입한다. 결국은 국가가 개입해서 분배정의를 실현하고 있다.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 그치? 똑같은 얘기 계속하고 있는 거야. 사회복지정책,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을 실시하는 것이 그 예이다. 그 건강보험 같은 거 딱 보면 예시가 좋은 게 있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건강보험 있어서 우리나라는 아무리 가난해도 어느 정도는 죽진 않잖아. 근데 미국은 건강보험이 없으니까, 국가건강보험이 없으니까 얘들은 아프면은 진짜 죽지. 너네 미국 편의점 가면 마약성 진통제 파는 거 아니야? 병원 갈 돈이 비싸니까 진짜 엄청 우리나라에서는 마약으로 분류되는 진통제들을 팔아. 먹고 그냥 참으라고. 그 정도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야.
자, 그러나 무엇을 기준으로 분배하는 것이 정의롭고 공정한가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다. 즉, 분배 정의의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다. 기준이 다양하다. 그래서 몇 가지인데 분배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 기준에는 불편부당성, 업적보상, 약자보호, 형평성 등이 있다. 네 가지가 있네. 네 가지가 있다. 그리고 그 네 가지는 이제 여기다가 정리를 할게요. 첫째, 불편부당성, 둘째, 업적보상, 셋째, 약자보호, 넷째, 형평성이 있다. 자, 그럼 그 밑에 좀 보여요. 봅시다. 첫째, 불편부당성이라는 의미의 분배 정의는 불편부당성은 불편부당성 기준 뭔데 이게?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이념에 기초하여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우할 때 실현된다. 불편부당성은 우선 자유로운 기회와 권리를 분배하는 데 적용된다. 자유로운 기회와 권리가 똑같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출발점이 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똑같이 대우하지 않는 게 될 것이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지. 즉 불편부당성 기준은 뭐야? 기회와 권리를 기회 and 권리를 공평하게 나누는 것. 이 불편부당성 기준의 정확한 뜻이고 그것이 분배정의의 첫 번째 기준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자, 봅시다. 그래서 기회와 권리의 불편부당한 분배는, 즉 어느, 어느 쪽에 치우치지 않은 이러한 공평한 배분은 분배정의 실현의 첫 번째 조건이다. 기본적인 조건이다. 둘째, 업적에 따른 보상. 여기다가 그냥 업적 보상이라고 쓸게. 업적 보상. 이건 뭔데? 개인의 성취에 비례하는 보상을 명한다. 아직 모르겠어. 계속 읽어보자. 누군가 어떤 이익의 생산에 크게 기여했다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몫을 받아야 한다. 만약 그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했는데도 사람들과 똑같은 몫을 받는다면 생산을 늘리기 위해 열심히 일하지 않을 것이다. 자, 이거 뭐야? 너네 고등학교에서 대학, 아니, 대학교와 똑같은데 그런 거 있지. 여러 명이 함께 하는 숙제 같은 거 있지. 조별과제 이런 거, 그치? 그런 거 하면은 꼭 안 하는 새끼 한 명씩은 있지. 대학교 가도 이게 만나게 될 거야. 니들은 그런 학생이 되지 마, 대학교 가면은. 그러면은 똑같이 점수를 받으면 기분이 나쁘지. 왜? 저 새끼는 안 했는데. 그럼 내가 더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점수를. 그 얘기하는 거야. 내가 일한 만큼 노력한 만큼 더 뭔가 받아야 되겠다. 즉, 노력 혹은 성취에 비례하는 보상이 필요하, 요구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오케이?
자, 셋째, 사회적 약자를 보호한다는 기준. 여기다 일단 약자 보호라고만 쓸게요. 약자 보호 기준을 보면 불평등이 존재하는 한 차등의 원칙을 적용하라고 명한다. 이건 또 뭔 소리야? 계속 읽어보자. 즉, 아, 감사합니다. 왜? 즉, 이 뭐야? 다시 한번 말해주거나 정리해주거나 결론을 내주는 거잖아. 니들이 차등의 원칙을 못 알아듣겠으니까 얘가 즉으로 한번 더 설명해 주시겠대. 자, 즉 업적에 따라 보상을 할 때, 요렇게 할 때 불리한 출발점에 선 사람에게 상대적으로 유리한 출발점에 있는 사람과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면 둘 간의 불평등은 더 커질 것이다. 자, 이게 뭔 소리야? 너네가 학교에서 조별과제를 하는데 어떤 놈이 더럽게 안 해. 그, 그 걔가 짜증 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주변이 엄청 환경이 불우해서 막 알바 뛰어가지고 동생 열댓 명을 먹여 살리고 그런 환경이야. 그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잖아. 그치? 그거 하자는 게 이 약자보호 차등 원칙을 적용하자 이 내용이야. 좀 더 물론 우리가 노력한 만큼 줘야 되겠지만 조금 불리한 상황에 있는 친구들은 우리가 이해를 좀 해주자, 보호해주자 라고 하는 게 약자 보호 혹은 차등 원칙의 내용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형평성의 기준은, 오케이, 마지막 형평성. 형평성. 필요와 상황을 고려하는 기준이다. 어, 이건 사실 뭐 이것만 알아도 알, 알 수 있을 것 같아. 필요와 상황을 고려. 각각의 처지를 고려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따지면 얘는 약자보호랑 약간 비슷한 거야. 봅시다. 만약 빵을 잘라 나눌 때 그 빵을 먹고자 하는 사람 수대로 똑같이 나눈다면 불편부당한 정의에는 따릅니다. 그렇지. 이거에는 맞지. 요거에는 맞지. 똑같이 나눠주는 거니까. 하지만 이러한 분배는 빵을 먹는 사람들의 각각의 상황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각각의 필요와 각각의 상황을 고려하자라고 하는 거네. 그러니까 정의롭지 않다. 즉 이렇게 필요의 각각의 필요와 상황을 고려해야 정의롭다. 어떻게 정의롭다? 분배 정의에 있어 정의롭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네. 형평성 기준에 따르면 여러 날 굶주려 빵 한 조각이 생존에 결부된 사람과 배가 부른데 간식 먹으려는 사람의 차이를 고려를 해야지. 그치? 그럴 때는 굶어 죽기 사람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게 이 제시문의 마지막 조건, 형평성 기준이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네. 자본주의 혹은 시장 경제는 이러한 긍정적인 것도 있긴 했지만 이러한 부정적인 것들이 있어서 우리가 분배 정의를 국가가 개입해서 해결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 기준에는 네 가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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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가 있다. 요렇게 하면 요약이 끝나겠네. 오케이.